안녕하십니까, 어부박가입니다. 야, 진짜 하루하루가 버라이어티합니다. 북한 쪽에서도 댐문 열고 한탄강 댐도 수, 댐문을 열었고 군남댐도 조금 열어서 아주 난리 브루스를 칩니다. 지금 배터가 배들은 멀쩡하게 다들 있습니다. 단지 배터가 지금 반이 잠겼고요. 조금 있다가 아침물이 구 미터 오십이 넘어가니까 배터는 홀라당 넘어갈 것 같습니다. 배들은 안전할 것 같고요. 여기 물양장은 여기까지 다 찼고요. 물들이. 제가 어저께 삼각망에다가는 스위치를 달아놨는데 아마 가해로 붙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통발들은 또 쓰레기 잔뜩 차서 당분간 또 참게 조업하기가 또 힘들 듯 합니다. 아, 올해는 진짜 비 때문에 참게 털다가 죽겠다 죽겠어. 아, 가, 가을까지 이 모양이네요. 날씨가 안 도와주네. 농부분들도 논들이 많이 상했어요. 그 벼들이 이, 익는 시기래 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무너졌습니다. 어, 통발 그대로 있네. 제 거 통발은 찾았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배통이 있습니다. 통발은 별 이상 없을 것 같고, 아, 오, 오늘도 어찌됐든 조금씩 조금씩 수습하면서 새벽에 걱정이 돼서 나왔어요. 제가 여기다가 그물을 내비뒀어 가지고 저것도 손질해야 될 그물이고 차에다 실었습니다. 차에다 실었으니까 가서 손질을 하고, 요거는 너무 많이 찢어져 가지고 지난번 저기 군남댐 문 열었고 오천 톤 내릴 때 찢어진 그물이라서 그물 손질을 해야 될 듯 합니다. 물 와도 뭐 많이 찢어진 거래 갖고 제가 손질을 할 겁니다. 아이고, 저기도 난리구나. 임진강 물도 많이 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또 누가 참게 사러 오신다 그래갖고 지금 또 참게 팔러 갑니다. 아유, 이만 마치겠습니다.